자, 이 버스가 제가 12시간 동안 타고 가야 되는 치앙라이 방콕 VVIP 버스입니다. 20좌석 있다는. 자, 한번 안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느낌일지. 예, thank you. 자, 딱 20좌석이죠. 양옆에 1열씩. 여기가 화장실인가 보죠? 화장실. 그 사진으로 본 것보다는, 냄새는 안 나지만 사진으로 본 거에서는 반짝반짝 빛이 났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네요. 물론 냄새는 나지 않습니다. 각자의 모니터가 있죠. 제자리. 맨 앞에는 큰 모니터가 있네요. USB. 아마 라이트겠죠? 하나 이런 느낌입니다. 이걸 12시간 동안 타는 건데 비행기 1등석하고 똑같다고 그랬는데 글쎄요. 좌석이 최대 여기까지 될 것 같은데 일단 알았습니다.